Ooh, that sugar sweet. You got what I need. Sipping on the potion, all that good emotion. Just my kind of heat. Keep it on repeat. Testify the motion, loving this devotion. Live it up, live it up, live it up, sweet emotion. 'Cause every time, every night, you and I on a roll. Switch it up, switch it up, switch it up where I'm going. Stay on the fly, just in time, know the right way to go. I'm on the road, it's my time, taking control of my life. I want to run the red lights, I've got to run this show. You always take me so high, you always make the highlights.
안녕하십니까, 백승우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요즘에 날씨가 엄청 추워진 것 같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도 항상 감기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즉시 입주가 가능한 충남 서산 소재의 미분양 아파트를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이천십칠 년도 사월 준공이 되었고요. 오 년 된 신축급 아파트입니다. 단지 구성은 총 아홉 개 동 칠백팔십 세대 규모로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이십오 층으로 이루어져 있는 아파트입니다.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분양하는 타입이 다양한 편이어서 선택지가 많은 것이 장점인 것 같습니다. 아, 남아있는 타입 같은 경우에는 오 구 타입이 남아있는데요. 어, 다섯 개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더 메리트가 있는 점은 지상에 차가 다니지 않고 조경이 좀 특화가 된 자연 친화적인 단지 조성으로 주거 환경이 굉장히 쾌적하다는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변 인프라도 좋은 편이에요. 반경 육백 미터 이내에는 은행부터 시작해서 하나로 중대형 마트부터 모든 상권이 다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편리한 생활 인프라가 갖춰져 있는 아파트입니다. 바로 이어서 도로교통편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해안 고속도로 서산 아이씨와 송악 아이씨와도 멀지 않은 거리에 있기 때문에 서울이나 수도권 진입하시기에도 괜찮을 것 같고요. 대산과 당진 간 고속도로 연장이 내년 착공이 되기 때문에 앞으로도 교통망이 더 개선이 될 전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아파트 인근에 칠십여 개의 대기업 산업단지들이 모여 있기 때문에 추후에도 임대 수요가 굉장히 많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부동산 투자하시기에도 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단지 외관부터 시작해서 실내 구조까지 차근차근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출발하도록 할게요.
저는 엘리베이터를 타고 십사 층으로 올라왔고요. 층별 두 가구씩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는 우측 세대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장 먼저 보실 곳이 이제 세대 현관, 전실 공간이 될 텐데요. 가로 세로 길이가 여유가 있어서 넉넉하게 공간 사용 가능할 것 같고요. 양쪽으로 해서 키 큰 장, 신발 수납장이 세 칸씩 토탈 여섯 칸 확보가 되어 있겠습니다. 그래서 많은 신발 수납 가능할 것 같고요. 그리고 중문은 따로 설치가 되어 있진 않네요. 네. 그리고 오늘 제가 소개할 오 구 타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쓰리 베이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어, 세대 현관 옆에 마련된 메인 욕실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파트의 메인 욕실이다 보니까, 어, 일단은 사이즈 넉넉하고요. 안쪽으로 해서 대형 욕조가 설치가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코너 선반도 갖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어, 욕실 선반 이렇게 갖춘 모습이고, 세면기, 양변기 이렇게 잘 갖춘 모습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네, 욕실장 같은 경우에도 여유 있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 옆쪽으로 마련된 일 번 침실 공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침실인데요. 음, 자녀방으로 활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 드레스룸 공간으로 잘 꾸미셔서 사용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요 첫 번째 침실에는 따로 붙박이장이 없어요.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저 안쪽으로 해서 붙박이장 설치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침실 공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다용도실 공간이 추가적으로 확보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위쪽에도 자동 빨래 건조대가, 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이 공간을 그냥 빨래 넣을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청소, 스프레이 수전 설치가 잘 되어 있어서 바닥 청소 하시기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이쪽 공간에 어차피 선반장이 이렇게 크게 두 칸 확보가 되어 있어서 그냥 창고 용도로 사용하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 번 침실 살펴보셨고요. 어, 침실에서 나오게 되면, 음, 여유 있는 주방과 그리고 넉넉한 거실 공간이 펼쳐집니다. 자, 이십오 평, 어, 아파트의 거실 사이즈 정도입니다. 그래서 사이즈 괜찮고요. 음, 소파 자리와 티비 자리까지 거리도 어느 정도 여유가 있어서 여유 있게 이 거실 사용 가능할 것 같고요. 그리고 대부분 남향 배치입니다. 그래서 남향 배치이기 때문에 어쨌든 선호도가 높은 타입이다 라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유 있는 거실 공간 살펴보셨고요. 이어서 주방 공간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방인데요. 굉장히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어서 깔끔하면서 여유가 있고 넉넉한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아일랜드 식탁이 이 앞에 배치가 되어 있는데 이 식탁 기준으로 사 인용 식탁을 배치하셔도 어, 공간 여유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식탁 자리가 따로 있다라는 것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반대편으로 해서 이렇게 양문형 냉장고 한 대 정도 들어갈 수 있는 냉장고장이 갖춘 모습이고요. 메인 주방의 모습입니다. 메인 조리대의 모습이고 상부장 그리고 하부장 부족함 없이 준비가 잘 되어 있고요. 대형급 후드 설치가 된 모습입니다. 그리고 그 밑으로 해서는 삼 인 쿡탑 가스레인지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 밑으로 엘지 광파 오븐 레인지까지 빌트인이 되어 있겠습니다. 그리고 주방 환기창 같은 경우에도 여유가 있게 뽑아놨어요. 그리고 거실 창문과 마주보는 구조이다 보니까 맞통풍, 어, 치기에도 좋을 것 같고, 그리고 환기 걱정은 더욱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형 싱크볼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겠습니다. 주방 티비도 뭐 요즘에는 기본 옵션 사항이죠. 그리고 아일랜드 식탁 반대편 안쪽을 한번 보면 구성이 상당히 좋은 편이에요. 이런 식으로 수납할 수 있는 수납장도 더 확보가 되어 있고 밥솥자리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옆쪽으로 해서 네, 다용도실 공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천장부터 간략하게 말씀드릴게요. 음, 이렇게 자동 빨래 건조대가 설치가 잘 되어 있, 있고요. 그리고 그 우측으로 해서는 선반, 선반장이 그 넓게 확보가 되어 있어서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바닥 면적을 보시면 아실 거예요. 생각보다 이 다용도실 공간이 사이즈가 좋습니다. 그래서, 어, 세탁기 건조기 이쪽에다 한쪽에다 배치하셔도 될 것 같고, 이쪽에는 다른, 어, 용도로 공간 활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귀뚜라미 보일러 일 등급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수도도 이렇게 하나, 그리고 그 밑쪽으로 해서 두 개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 공간이, 어, 제가 봤을 때는 통베란다 형태보다 더 쓸모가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그 어쨌든 단차가 마련이 되어 있어서 이 공간은 그냥 건식으로 사용을 하셔도 될 것 같은 다용도실입니다.
자, 이렇게 주방 공간 다 살펴보셨고요. 주방 옆쪽으로 마련된 두 번째 침실 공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번 침실인데요. 이 번 침실 같은 경우에도 사이즈 결코 부족한 수준은 아닙니다. 어느 정도 여유가 있고요. 그리고 요, 이 방도 따로 붙박이장은 없어요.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어, 요 벽체 기준으로 짜셔도 되고, 아니면 요 라인 기준으로 붙박이장 설치하셔가지고 잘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실 곳이 이제 안방 공간이죠. 네. 자, 안방입니다. 안방이고 붙박이장 그리고 파우더 공간이 따로 확보가 되어 있겠습니다. 그리고 안방 침실 사이즈 같은 경우에도 여유가 있어요. 그래서 퀸 침대 배치하시고, 어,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붙박이장 같은 경우에도 여유 있게 넉넉하게 다섯 칸 설치가 잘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하나는 와이프분, 하나는 남편분 이렇게 <laughs> 나눠서 잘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화장대 공간도 여유 있게 뽑아 놓은 모습이에요. 그래서 하부에도 이렇게 하부장 설치가 잘 되어 있고요. 서랍장도 두 칸 확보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거울장이 있는데 이렇게 문을 여시면 예, 거울장 안쪽으로 해서 수납할 수 있는 공간도 굉장히 많습니다. 네. 그리고, 어, 제가 좀 전에도 말씀을 못 드렸지만 모든 침실에는 온도 조절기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에 마련된 안방 욕실 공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메인 욕실에는 욕조가 있었고요. 안방 욕실에는 이렇게 넓은 샤워 부스 공간이 잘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공간이 어느 정도 넉넉하기 때문에 체격이 있으신 분들도 불편함 없이 샤워 가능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 안방 쪽에는 이렇게 비데가 설치가 잘 되어 있네요. 그래서 일체형 비데 갖춘 안방 욕실이고요. 욕실장도 이렇게 널찍하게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음, 이십오 평 타입, 오구 타입이죠. 예, 영상 소개를 모두 마치도록 할 텐데요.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음, 요즘 아파트 시세 대비해서 굉장히 비싸지 않게 어, 분양가 형성이 되어 있, 있는 그런 현장입니다. 그래서 일억 팔천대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담보대출 같은 경우에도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보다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게재된 대표 번호로 꼭 연락을 주세요. 그러면 저희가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른 현장에서 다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